아이고.
안 귀찮아요. <laughs> 재밌고 좋아요.
야, 우리 신랑 광 내는 거 봐, 저. 무에서 광 나갔어.
뭐? 파리 파리 파리.
빨리 빨리. 이 신랑 왔어요.
짭짤을 맛있어.
짭짤하네. 다 했다. Congratulations. 맛있는 김장을 위하여. 짠.
My back hurts.
<laughs> 무장인. 허리가 너무 아파 보이는데?
맛있더라, 맛있더라.
근데 양파가 안 들어갔어. 아이고.
That's the song we learned yesterday.
아, 어제 배웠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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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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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봐봐. 여기서 이렇게 잘랐잖아. 요만큼 밥 요만큼만 잘라. 이렇게 포개는 거야 이렇게.
Oh, okay, okay, okay. I will
그리고 여기 여기 요만큼. 이렇게 살집만.
이렇게 괜찮아요?
우리 어, 어, 어.
뭐?
봐봐, 여기도 껍 여기가 껍질이 많잖아. 이거 안 먹잖아.
오케이.
이런 거 이거 좀 따가지고 여기도 예쁘게 한번 이렇게 한번 더 잘라줘.
어, 오케이.
예쁘지 이렇게?
근데 이모는 이제 영어를 조금 써주려는 노력을 안 하네. <laughs>
아유, 한국말 배워야지, 그지? 야, 엉덩이에 의자 좀 갖다 줘. 응? 시몽도 의자 갖다 줘, 의자.
의자가 있지도 않은 걸 자꾸 갖고 오라 그러네.
어디 있어?
안 귀찮아요. <laughs>
예전에 시몽은 뭐 물어보면 항상 괜찮아요만 했었는데 김장하면서 자꾸 안 괜찮아요 해서 다 같이 웃었네요.
잘한다. 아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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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뭐야, 엄마 그렇게 닦고 넣는 게 어딨어?
아우, 원래
어, 그렇게 닦으면 어떡해. 뭐 껍질 깎는 것도 아니면서.
우리 신랑 광 내는 거 봐, 저. 무에서 광 나갔어.
Shining, shining.
아, 예, it's the kimchi.
김치 잘 안 먹지?
어?
You don't eat kimchi that much.
김치 뭐
먹어?
잘 안 먹지.
잘 안 먹지?
No, no, 김치를
우리 집 식구들 엄마 아빠 제외하고 김치 먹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나도 김치 안 먹는데.
김치 사 먹자고. 왜?
우린 이런 거 좋아해.
만드는 거?
어.
응?
시몽이랑 나랑. 아, we
네?
좋아?
좋아요.
왜?
어, 민정이, 민정이 좋아하는데, 이거. 민정이하고 되게 현우 좋아하는데.
그래, 민정이하고 현우도 우리 같은 스타일이잖아.
어, 어.
재미.
먹진 않지만 좋아하는 남.
어.
재미있고 좋아.
근데 크게 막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아니야. 한숨 자꾸 쉬신다니까.
It's a sentence I remember from the class. 재미있고 좋아요.
야, 여기 실망.
파리 파리 파리.
빨리 빨리.
가, 가자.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하면 꼭산 담기에.
Okay, now uh, this.
어더라.
고추장은 언제 담을 건데?
담글 때 이차로 해.
고추장은 언제 담글 건데?
뭐 이달 말이나 십이월 초에 하겠지.
They're gonna make a 고추장. You wanna come?
Oh, really? When?
The end of this month or the beginning of December.
Uh, Sure.
우리 되도록 이자 잘한 걸.
벌써 얼었어, 야.
응.
햇볕이 비치면 덜 추울 것 같아. 멈추면 금방 따뜻하죠.
어제 밤에 진짜 추웠어요. 어제 밤에 쪽파 깔 때가 진짜 추웠어.
쪽파가 때 추웠어. 아우, 쪽파가 너무 그치, 추우면 풀려.
우리 신랑 왔자요.
안 와도 되는데 왜?
응? 언니는 밥을 하고 심하고 투입시킬 거야, 거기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거 저거, 저거, 이게 지금
그러니까 신발이 안 될 것 같은데.
신발?
응. 생각 가르쳐줘.
음, 오케이, 오케이.
이모 할아버지가 주는 거 하나 먹어봐봐.
응.
암냠냠.
먹어봐. 짭짤해 맛있어.
짭짤하네.
어, 잘 먹네.
꼭꼭 씹어, 이든아.
맛있는 거야.
이거 이든이가 말하는 백김치잖아, 그지? 짭조름한 거. 꼭꼭 씹어, 이든아. 한 입에 다 어떻게 넣어?
맛있지?
유후.
아차를 들고 와야 되지.
어. 이거, 이거.
다 했다. Congratulations.
I don't do that.
음.
야, 저쪽에 넣어.
무장인. 그 무 꼭 하트처럼 생겼죠?
어?
하트처럼 생겼죠?
이거?
응. How do you feel?
My back hurts.
<laughs>
또 또 오래 걸었어, 아니야.
아, 다리 아파.
What do what?
아, we need to cut them.
여기 도마가 있다는데, 여기?
맛있는 김장을 위하여.
야야!
짠.
마셔, 너도.
저도 물이야?
음.
족발 보여줘봐, 엄마. 한번 뜯어봐.
한번 뜯어, 이게 쭉! 이렇게, 이렇게. 뜯.
저 할머니한테 보내줘야 돼. 아우야.
그렇지.
아유.
오! 코는 막혀가지고.
허리가 너무 아파 보이는데?
그러니까 심어.
Like this? 아니 아니 괜찮아요.
심어하고 붙이나.
그냥 앉아서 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바닥에. 왜 하나도 안 편해 보이지?
성우 갖고 와줘.
알았어, 잠깐만. 아빠 이거 하는 것 좀 보고. Are you ready?
너들아, 저
Go!
너 이거 안 넣었다, 언니?
어, 뭐야? 죽이 아까 먹고 이것도 너무 마.
음, 짜다 싶진 않던데 내 마음에서.
어, 짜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짜진 않아. 저 뭐야. 지난번보다 덜 짜.
글자 그거는 맞아.
아, 그럼 맛있겠네.
그리고 지난번보다 덜 달아. 오케이. 매실이 좀 덜 달아.
어, 맛있어야 되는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라, 맛있어라.
확실해. 오늘 확, 올해는 확실해.
맛있어라, 맛있어라.
발효도 금방 됐어, 올해.
This thing doesn't cut me. It's not cutting me.
양파 안 들어간 거지 뭐. 양념은 다 들어갔는데.
근데 양파가 안 들어갔어. 어떻게 다 끝나고 그냥 발견하냐고?